자, 이번 시간에는 아파치 ModSecurity의 core rule set을 최신 규칙으로 유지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core rule set은 요 GitHub에서 최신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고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실제 실습을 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안에서 다운로드하는 진행 과정을 살펴본 다음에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GitHub에서 URL은 이렇게 되고요. URL은 이렇게 되고 우선은 git라는 걸 install을 해야 됩니다. 만약 명령어가 없으면은 apt install에서 git를 설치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user share 밑에로 가서 이 ModSecurity CRS를 ModSecurity org로 디렉토리 전체로 move 시킨 다음에 git clone으로 해서 이 URL에서 user share ModSecurity CRS를 다운로드를 받는 겁니다. 이 GitHub에서 새로운 ModSecurity CRS를 다운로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설정을 하면 돼요. 바로 이 GitHub에 운영되고 있는 SpiderLabs 밑에 OWASP ModSecurity CRS고요. 바로 이 rules 요거를 이제 다운로드 받는 거죠. 그럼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최신 ModSecurity rule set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Git를 설치를 해야 되겠죠. 예, Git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네요. user share로 가서 여기에 보시면 ModSecurity가 있지요. ModSecurity, 아, 요게 LS로 봐야 되겠네요. LS로 보시면, 예, 요거 ModSecurity CRS 디렉토리 요거를 move를 시키겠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새로운 이제 ModSecurity 최신 rule set을, core rule set을 이제 설치하기 위함입니다. ModSecurity crs.org로 하죠. 빼기라 org로 하죠. 예. 그러면 ModSecurity crs org로 바뀌었죠, 여기. 자, 그 다음에 git clone을 통해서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 메모장에 카피를 했거든요, 명령어를. 이게 오타가 나면은 안 되니까 붙여넣기. 예.
요게 아니네요. 네, 다시 명령어를 카피를 했습니다. 예, 요겁니다. 여기에서 요 URL에 있는 요 ModSecurity OWASP에서 제공해주는 ModSecurity CRS core ruleset을 어디로요? User share 디렉토리 밑에 ModSecurity security 다시 core ruleset으로 카피를 하도록 할게요. 제가 잠시 화면 조정을 했습니다. 네, return 하면은 네, 제대로 지금 카피가 완료가 됐지요. 자, 그러면 제대로 설치가 됐는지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Cd ModSecurity 네, CRS로 가서 보시면은 ls-l로 볼까요? 네, 오늘 날짜 시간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게 쭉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rules가 최신 rules가 되겠죠? Rules. 네, 여기 보시면 최신의 core ruleset이 지금 현재 설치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걸 설정 파일에 추가를 하면 되겠죠? 네, 설정 파일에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CRS setup conf example 있어요. 이거를 현재 CRS setup conf로 바꿔치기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copy user share user 여기에 있는 CRS setup conf example 파일을 user share 밑에 ModSecurity, 아, 기존에 있는 걸 좀 카피를 해 놓을게요. ModSecurity CRS 밑에 있는 CRS setup 이라는 conf 파일이 있어요. Conf 파일 CRS setup conf 파일. 요거네요. 요거를 그냥 CRS setup.conf로 바꾸면 되네요. 예, 제가 좀 착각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copy crs setup.conf.example을 user share mod CRS에 여기에 crs setup.conf로 카피하면 됩니다. 예. 이렇게 같은 디렉토리에서 여기로 카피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게 생성이 됐죠? 자, 이 생성에서 요 crs setup conf 파일을 추가를 하는 겁니다. 어디에? 바로 etc 밑에 apache2 밑에 mod security available 디렉토리에 가서 여기 보시면 security 2.conf라는 게 있어요. 그죠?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 OWASP mod security CRS 룰이 전부 요게 이제 요 start.load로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추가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YY에서 include optional user share mod security crs start.conf 예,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rules 밑에 start.conf 이렇게 두 줄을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한번 디렉토리를 좀 검증을 할게요. Cd user share 밑에 mod security crs에 가보시면 rules라는 디렉토리가 있고 여기 crs setup conf가 있잖아요. 바로 요거 여기 포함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rules 밑에 있는 configuration 파일들 있죠? 여기 요 configuration 파일들, 이게 rules 파일들이거든요. 요 두 개를 추가를 시킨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그러면 WQ 해서 아파치 2를 다시 restart를 하셔야 됩니다. Restart Apache 2. 자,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새로운 rule set이 적용이 되니까 상당히 아파치 2 daemon 프로세스가 스타트 되는데 늦습니다. 예, 정상적으로 됐죠. 자, 그러면 칼리에서 접속을, 우리 테스트 프로그램을 접속을 했거든요. 자, 접속이 잘 되죠. 다시 접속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SQL injection 공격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 detection이 되는지, 물론 detection이 잘 되겠죠. 근데 그 새로운 rule set을 추가함으로써 혹시 detection이 안 되는지를 좀 확인하고 싶은 겁니다. 목적은. 자, 그러면 var 밑에 로그 파일을 좀 봐야 되겠죠. 지금 detection only로 돼 있어요. Apache2 하면 여기 ModSecurity audit 로그 파일 있죠. 저거를 empty로 만들겠습니다. 전부 empty로 만들고 아무것도 없겠죠. Tail -f ModSecurity 로그 파일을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없고요. 자, 그럼 여기서 admin하고 SQL injection 네, 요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detection only 모드가 detection only 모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지금 ModSecurity가 최신 core rule set으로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정상적으로 이렇게 동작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이게 로그 파일이 보기가 쉽지 않네요. 자, VI로 들어가서 한번 찾아보죠. 많지 않으니까. SQLI 한번 찾아볼까요? 예, 여기 있죠. 여기 지금 예, 여기 있는데 지금 바로 요거예요. 여기 warning detected SQLI using 예, 여기 해서 지금 ModSecurity 여기 core rules 밑에 rules 밑에 요 request 942 application attack SQLI conf 여기 core rule set으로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상적으로 이게 동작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 ModSecurity의 core rule set을 최신 버전으로 변경하는 것을 같이 실습을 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